친구란 무엇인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기쁨은 곱하고 슬픔은 나누는 사이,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는 파트너 등 여러 의미와 감정을 갖고 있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여러 형태의 소중한 친구들이 존재하는데 오늘 소개할 친구들은요, 이 단어가 너무 잘 어울리는 친구들입니다. 붕우유신. 여기서 두 글자만 빼면 얘네들이거든요. 이 붕신들 중에서도 최고의 붕신이 있습니다. 항상 앞장서서 먼저 해주다 낙오도 되는 이 친구가 우리들의 선장인데, 이 선장이 이제 한 섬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걸 해줄 수 있을까 했는데 또 생각보다 많이 해줄 수 있더라고요. 식전 영상도 같이 만들어보고 이번에 또 이 친구의 결혼식에 내비게이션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아, 내가 어떻게 버렸어?
여기가 어디냐면요, 얘네 집이에요.
인사를 5초라네. 안녕하세요.
<laughs> 내일 모레 결혼해요.
새신랑입니다.
뉴신랑, 뉴신랑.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땡.
<laughs>
<laughs> 새 신부예요.
아, 새 신부예요. 어색해한다. <laughs>
아, 자신 있게 나오신다 그랬잖아요.
아, 너무 웃기다.
<laughs> 춤 한번 춰주시죠.
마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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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잘 춘다면서 이럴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축가나 식전 영상도 지금 한 번씩 틀어보면서 해봐. 그냥 다 아예 시간을 해버리게. 여러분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박수 함성 발사! 신부 측도 박수 함성 발사! <laughs> 신랑 신부의 바란다는 마음으로 신랑의 멋진 이 레이스의 사랑과 열정으로 신랑 입장! 다시 한 번 더.
결혼식 사회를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리허설을 해보자고 했는데 바쁜 와중에 흔쾌히 허락해준 신랑 신부입니다.
신랑이랑 폼 먼저 하고, 이제 아름다운 우리 딸 한번 따뜻하게 안아봐.
직접 앞에서 해보니까 또 부족한 부분들을 캐치해주더라고요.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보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신랑의 뜻깊은 인연, 우리 이경태 씨의 멋진 축가인데요.
신랑이 야심차게 준비한 서프라이즈인데 영상 뒤쪽을 보면 신부는 애초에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신부는 혹시 이 노래 좋아하십니까? 굉장히
그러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이경태 씨로 페이크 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이름으로 속였어야 했는데
그걸로 틀어야 돼. 발 보여줘봐, 발. 오케이, 발, 발.
그냥 오른쪽 그냥 이거야. 오른쪽 왼 그렇지.
왼쪽. 이 아래에서 위로 할 때 너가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나서 딴딴딴.
이렇게 리허설을 마치고 당일이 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객석을 많이 채워주셨으니까 저희가 바로 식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 앉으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빠르게 착석을 해주시고요. 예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양옆에 스크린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어떤 영상인지 다 같이 시청해 보겠습니다.
그럼 많은 환호와 박수로 맞이해 주실 거죠? 그럼 저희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결혼식을
자, 아주 재미있고 행복해 보이는 우리 신랑 신부님의 식전 영상 저희가 시청을 했는데 마지막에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달라는 부탁이 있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준비되어 있으실까요? 아, 이 정도는 좀 부족한데요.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으실까요? 좋습니다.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발사! 아, 좋습니다. 우리 신랑 측 하객분들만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측 하객분들 박수 함성 발사! 아, 좋습니다. 우리 또 신부 측 하객분들도 질 수 없죠? 맞죠? 안 되는데요, 이러면. 자, 우리 신부 측 하객분들도 박수 함성 발사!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에브리바디 다 같이 박수 함성 발사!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신랑의 오랜 친구 문종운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두 사람의 첫걸음을 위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신랑 신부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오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모친께서 축복의 화촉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뒤쪽을 확인해 보시면 어머님들께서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시고 입장을 대기하고 계십니다.
30여 년 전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으로 걸었던 이 길을 오늘은 우리 신랑 신부의 첫 시작을 안내해주는 든든한 조력자로서 다시 한번 걸어나와 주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아들과 딸의 앞길을 지금 밝히실 이 촛불처럼 빛나고 아름다운 그리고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우리 어머님들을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오셔서 화촉에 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다시 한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밝혀주시는 양가의 화촉은 신랑 신부의 앞날 행복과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화촉의 불이 밝혀질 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이 양가의 예를 표하듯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이제 하객분들을 바라봐 주시면서 정말 멀리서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하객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혼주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오늘 세상 그 어떤 남자보다 100배는 아니 1000배는 더 행복한 우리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뒤를 보시면 아주 늠름한 모습으로 우리 레이스 대기하고 있는 신랑이 보이실 겁니다. 우리 신랑은 레이싱을 정말 좋아합니다. 남자들끼리 F1 레이싱 영화도 심야로 보러 갔습니다. 그것도 4DX로. 레이싱을 좋아하는 우리 신랑이 오늘은 한 여자를 향한 마지막 사랑이자 그리고 새로운 첫 시작의 레이싱을 해보려 합니다. 신랑의 이 멋진 레이스에 불을 태워줄 노래와 함께 신랑을 불러보겠습니다. 신랑 등장! 지금 서 있는 이 남자는 영원한 사랑의 결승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랑의 레이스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 거침없이 달려온 신랑. 활활 타오르는 사랑과 열정으로 핸들을 꽉 잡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멋진 신랑의 마음을 사로잡은 우리 신부님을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 신부 역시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신부 입장이라는 순간은 평생 잊지 못할, 그리고 가장 소중하고 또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겁니다. 신랑 입장 때보다 더욱더 많은 박수와 환호로 이 순간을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등장.
If you love someone, make it to the end. Darling, will you hold my hand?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I wish there's a way
너무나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우리 신부님 천천히 나와주시고 있고요. 아버님의 손을 잡고 천천히 로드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든든한 버팀목과 같았던 아빠의 손을 잡고 걸음마를 배웠던 신부가 지금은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아버지의 손을 잡고 서 있습니다. 첫 걸음마를 했던 그때처럼 오늘 새로운 출발선에서 사랑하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걸어오는 우리 신부님의 발걸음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우리 신부가 도착할 때까지 큰 박수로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를 평생 지켜줄 신랑에게 아버님이 뜨겁게 포옹을 해주시고요. 네, <laughs> 좋습니다. 이제 또 아름다운 우리 딸 한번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안아주시고 여러분들 이럴 때 큰 박수로, 자, 이제는 우리 신부의 손을 신랑에게 건네주시고 신랑 신부는 단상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우리 하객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객분들을 향해 인사. 아버님께서는 이제 혼주석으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로써 우리 신랑 신부가 여러분의 성원 안에서 무사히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어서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첫 예를 갖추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자, 서로 마주보고 서 있는 신랑 신부고요. 서로의 눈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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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 아름답습니까?
미쳤습니다! 미칠 정도로 아름답습니까? 네! 자, 이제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의미를 가득 담아 맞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사람이 여러 사랑의 증인들 앞에서 사랑을 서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두 사람이 혼인 서약을 할 수 있도록 서약서를 전달해줄 특별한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신부의 조카 신랑 신부에게 서약서를 전달해주기 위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열렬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동 입장! 음악이 바뀌고 좋아요, 우리 댄스타일! 여러분들 박수! 이렇게 해서 서약서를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내빈 여러분 앞에서 두 사람이 결혼을 약속하는 혼인 서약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랑과 신부 내빈 여러분들 앞에 서로가 부부됨을 엄숙히 맹세하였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오늘 예식에서 가장 중요하고 소중하고 또 경건한 순서입니다. 바로 신랑 신부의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는데요. 성혼 선언! 이제 제 앞에는 서로 사랑하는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오늘 오신 내빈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12월 14일 사회자 문종운. 이렇게 두 사람의 성혼이 공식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하객분들께서 함께 증인이 되어주셨습니다. 두 사람을 축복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날까지 맹목적인 사랑으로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에 대한 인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신부를 정말 아름답고 훌륭하게 성장시켜주신 두 분께 우리 신랑 신부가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부 측 부모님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모님의 눈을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서도 신랑 신부의 눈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은 이렇게 예쁜 신부를 사랑과 헌신으로 키워주시고 오늘 이 결혼을 허락해주신 장인 장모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신부는 자신을 금지옥엽으로 키워주신 어머니 아버지께 두 분처럼 훌륭한 부부가 그리고 부모가 되겠습니다. 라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우리 신부 부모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어머님께서 우리 신랑 사위 딸 자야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따스한 포옹해보고요. 그다음 우리 아버님께서도 우리 딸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딸 신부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또 우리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한번 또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쁘고 아름다운 신부께서 눈물을 또 흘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럴 때 박수로 위로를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또 천천히 우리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의 눈을 바라봐 주시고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서도 신랑 신부의 눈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는 이렇게 귀한 아들을 멋지게 그리고 정직하게 키워주시고 결혼을 허락해주신 두 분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신랑은 끝없는 사랑과 헌신으로 철없던 어린이에서 가정을 책임지는 늠름한 신랑의 모습으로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두 분의 눈에는 귀여운 어린 아들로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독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함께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라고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마찬가지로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어머니 먼저 일어나셔서 한번 우리 신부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시어 함께 이 자리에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올려야만 도리겠습니다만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를 올리는 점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리며 내빈 여러분께서는 인사드릴 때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위기를 한번 바꿔서 우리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축하하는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축가는 아주 아주 특별한 게스트가 준비해 주셨는데요. 게스트께서 우리 신부님이 아주 아주 좋아하는 노래 멜로망스의 우리의 이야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신부님 혹시 우리의 이야기 많이 좋아하십니까? 아, 좋습니다. 제목부터 우리의 이야기인데 지금 우리 신랑 신부의 첫 시작을 알리는 이 결혼식도 멋진 두 사람의 이야기도 소중한 안주거리가 되겠네요. 두 사람의 행복한 마음을 담아 부르는 이 멜로망스의 우리의 이야기, 우리 신랑이 부르면 더욱더 특별하겠죠?
네! 그래서 사실 우리 멋진 신랑께서 신부님 몰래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철두철미하게 꽁꽁 숨겨가면서 준비해 주었는데요. 신부님 혹시 알고 계셨을까요? 아! 이걸 또 어리숙하게 걸려버렸네요. 네. 자, 그래도 우리 신부를 위해 신랑이, 그리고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위해 행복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우리 신랑님의 멋진 축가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추억이 채웠죠. 특별할 것 없는 이야기로 하루 종일 너무 즐거죠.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건 내가 오랜 시간을 사랑하게 만들죠.
여러분들 이럴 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게
네, 신랑이 이제 다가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신랑께서 우리 아름다운 신부에게 주는 사랑의 프로포즈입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서로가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한 신랑 신부의 행진이 남아있는데요. 우리 신랑님 행복합니까?
돌아버리겠습니다!
아하, 정말 정말 행복해 보이는데요. 그 행복함을 목소리 가득 담아 우리 신랑님의 씩씩한 만세 삼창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준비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우리 신랑 만세 삼창 준비! 시작!
만세! 만세! 만세!
아, 좋습니다. 아, 우리 신랑 신부 이렇게 씩씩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로 나아갈 첫 발, 첫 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가능하시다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두 사람의 희망찬 발걸음을 지금까지보다 100배, 1000배, 아니 10,000배 더 큰 박수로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앞날을 위해. 여러분들 준비되셨을까요? 맞이해주실 준비되셨을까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오늘 이 결혼식에서의 아름다운 모습과 마음과 다짐을 기억하면서 앞으로 평생 함께 예쁘게 사시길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모든 것들 끝까지 다 할 때까지 여러분들 박수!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한번 행진! 이 멋진 부부의 아름답고 행복한 첫걸음을 여러분들의 환호와 박수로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나가 된 두 사람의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곧이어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친지분들과 친구분들께서는 끝까지 자리를 빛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모든 결혼식 마치겠습니다. 연회장은 4층으로 가셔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한 단계 성장해 보았습니다. 결혼 축하한다.